음주운전 혐의를 받는 장제원 자유한국당 의원 아들인 래퍼 장용준 씨가 지난 9일 경찰 조사를 받고 귀가했습니다. 경찰은 장씨 대신 운전을 했다고 허위 주장을 한 혐의를 받는 30대를 입건하고 조만간 소환할 방침입니다. 10일 경찰 등에 따르면 장 씨는 전날 저녁 서울 마포경찰서에 자진 출석해 조사를 받았습니다. 사고 피해자도 같은 날 경찰에 출석했습니다. 이와 함께 경찰은 사고 당시 장씨 대신 운전을 했다고 나선 30대 남성을 범인 도피죄로 입건했다고 전했습니다. 경찰 관계자는 30대 남성과 동승자는 빠른 시일 내 조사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장 씨는 지난 7일 오전 2시 40분쯤 서울 마포구의 한 도로에서 음주 상태로 차량을 운전하다가 오토바이를 들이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현장 경찰이 측정한 장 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.08% 이상으로 면허 취소 수준에 해당한 걸로 전해졌습니다. 이후 장 씨가 음주 사고를 수습하면서 운전자 바꿔치기를 시도했으며 사고 피해자에게 금품 제공을 명목으로 합의를 시도했다는 의혹 등이 제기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또 뵙겠습니다. 반응이쎈 CBC 뉴스 아나운서 홍수연이었습니다.